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원 점 오이고 초점이 자, F가 P, 영, 자, 이 값이 이제 P입니다. 포물선이 있다. 점 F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인 직선이, 자, 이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 중 일사분면에 있는 점을 P라고 하자. 자, 이 점이 P고요. 직선 피에프 위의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 C가 점 P를 지나고 포물선 준선에 접한다. 자, 원 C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중심이 있고요. 자, 요 점도 지나고 그 다음에 여기 접한다고 했죠. 보통 접한다고 하면은 네, 접하는 점하고 연결시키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겁니다. 수직으로 만나고 요 점도 반지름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다 이용됩니다. 점 C의 반지름 길이가 삼일 때 그랬어요. 여기가 삼일 때 이십오 피의 값을 구하시오. 요 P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포물선이죠. 포물선의 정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물선 정의가. 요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자, 이 거리와 여기서 요 거리가 같아, 이렇게 이런 특징이 있고요. 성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P, 영이 초점이면 준선은 요 마이너스 P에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요 길이도 반지름 길이니까 삼. 그리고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면 이 비율이 나오죠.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 큰 삼각형도 그렇고 이런 작은 삼각형들도 다 닮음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연결시켜 볼까요? 다 요 비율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 삼이면 자, 삼 대 사니까 이건 바로 사가 되겠네요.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볼게요. 여기서 보면 여기 삼이죠. 이쪽 길이를 구해보면 자, 여기서 여기를 알 때는 오분의 삼을 곱해주면 돼요. 이 길이에 오분의 삼을 곱하면 이쪽 길이가 나오죠. 삼에 오분의 삼을 곱하면 오분의 구가 되겠네요. 오분의 구가 이 길이가 되고요. 이 길이는 요거하고 똑같죠. 이쪽 길이는 삼. 그럼 아까 포물선 정의에서 요 길이 두 개 같다고 했죠. 요거 두 개 더해보면은 이게 삼분의 십오니까 삼분의 이십사가 되겠네요. 여기가 오분의 이십사요. 오분의 이십사 이렇게입니다. 그럼 또 이쪽 길이가요. 아까 자, 이거 알 때 오분의 삼을 곱하면 되죠. 여기에 오분의 삼을 곱해보면 자, 이십오분의 삼 곱하면은 칠십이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아까 이쪽 길이는 이거 두 개는 오분의 이십사였죠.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가 마이너스 p부터 p까지니까 이 피입니다. 이 피에 해당하는 값이 요거 두 개를 더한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피 값이 오분의 이십사 더하기 이십오분의 칠십이 이렇게 돼요. 그럼 P값이요. 그리고 이로 나눠보면은 오분의 십이 더하기 이십오분의 삼십육 이렇게 되고요. 문제에서 구하는 값이 이십오 피입니다. 여기 이십오 곱하면 되겠죠? 여기 이십오 곱하면 오 약분되니까 육십이 되고, 이십오 곱하면 삼십육 더하면은 구십육. 답이 구십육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